아이고. 안녕하세요. 맨발 걷기 26일차, 전체 횟수로는 95일차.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점심 먹고 바로 노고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인트로가 좀 색다르죠? <laughs> 맨날 똑같은 인트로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저도 <clears throat> 많은 유튜버들이 하는 행동을 좀 따라해 봤습니다. <laughs> 이게 매번 저 혼자 뭐 비슷한 주제로 계속 이야기하려니까 소재도 많이 떨어지고, 또 저보다 더 많이 오랫동안 맨발 걷기에 대해서 하셨던 고수들이 너무 많으세요. 제가 군뱅이 앞에서 주름 잡는 격이 돼버릴 것 같아 가지고 말도 함부로 잘 못하겠고 <laughs> 하지만 저는 저의 경험을 전달해 드린다는 점, 다른 분들의 그 체험들 그런 거를 제가 막 전달하는 건 좀 그렇고, 저의 체험을 직접적으로 사실적으로 전달해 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<laughs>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맨발 걷기에 대해서 상식이 풍부하시더라고요. 저는 아직 멀었다. 하지만 저는 제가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함으로 인해서 저에게 나타나는 그런 그 체험, 또 그렇게 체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효과, 그런 것들을 <clears throat> 가감없이 말씀드릴 수 있다. 그래서 다른 분들의 그 채널 영상에서도 다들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맨발 걷기의 정보가 나오지만 <clears throat> 저는 100% <laughs> 신뢰 100% 사실만을 전달한다는 거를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저의 오른 발가락, 약지 발가락이 끊어져 가지고 지금 맨발 걷기로 저는 재활하고 있잖아요. 그런데 하루가 다르게 호전이 되고 있고, 맨발 걷기 하면서 언제 이 재활이 끝날까 늘 <clears throat> 답답하게 생각되고 느껴졌는데, 제자리 맨발 걷기, 제자리 통나무 걷기 이런 것들을 조금 병행하면서 했거든요. 그랬더니 정말 많이 호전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오늘 아침에도 저희 식구들한테 야, 나 이제 똑바로 걷지. <laughs> 사실 어제 제가 통나무 밟기를 조금 오래 해서 발목에 좀 무리가 가려나 하고 좀 걱정이 됐었어요. 왜냐하면 그렇게 통나무 밟기를 오래 하면 이 발목이 아프거든요. 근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<laughs> 정말 언제 그 통증이 있었느냐 싶을 정도로 많이 완쾌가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한 달 만에 정상적인 보행이 어느 정도는 가능하게 됐습니다. 이게 이 맨발 걷기에 정말 적나라한 효능이지 않을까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신기하네요. 어제까지도 꽤 많이 아팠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뒷 종아리가 많이 당기긴 해요. 아직까지는. 왜냐하면 중간에 제가 맨발 걷기를 쉬었잖아요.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걸어 다니는 저의 모습이 지금 내리막길이거든요. 정상처럼 보이시죠? <laughs> 원래 내리막길은 더 디뎌내는 힘이 더 많아서 더 쩔뚝쩔뚝 하게 되거든요. 그런데 지금 저는 쩔뚝쩔뚝 하는 모습이 거의 없을 거예요. 제가 일부러 막 참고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 <laughs> 실제 걸어 다니는데 전혀 지금 문제가 없고 살짝 힘을 덜 받는다 그런 것도 없어요. 이제는 그냥 정상적인 보행이 가능합니다. 와, 너무 감사해요. 물론 저의 부주의로 인해서 발가락이 부러진 것은 참 말도 안 되는 일이었는데, 그런데 이렇게 재활을 <laughs> 자연 치유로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. 병원 가면 도수치료 받고 또 약 먹고 그런 일들을 많이 해야 되는데 병원 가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너무 스트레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참 많이 고민했었는데 맨발 걷기가 저한테 이렇게 효과가 클 줄은 진짜.
너무너무 저한테 다행스러운 일 아닌가. <laughs> 너무 감사함을 느낍니다. 물론 아프지 말아야겠죠. <laughs> 가장 중요한 건 아프지 않으면 이런 일도 굳이 생기지 않은데, 사람이 살다 보면 어떻게 안 아프고 살겠습니까? 그런데 일부러 아플 필요는 없어요. 근데 저는 저의 부주의로 인해서 일부러 아파가지고 문제가 된 케이스라서, 그래서 더더욱 아, 이 생고생하고 있다 그랬었는데, 맨발 걷기 이렇게 하고 나서 효과가 거의 한 달 만에 나타나서 이제 정상적인 보행이 가능하게 돼서 와, 너무너무 감사하다. 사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상당히 우울했어요. 아, 나 언제까지 이러고 다녀야 되나 그랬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빨리 완쾌가 될 줄이야. 아, 상상 못했습니다. <laughs> 자, 저 보시죠? 제가 늘 가는 초입 보이시죠? 아, 이제 이 초입만 봐도 가슴이 두근두근 합니다. <laughs> 아, 서두가 너무 길었네요. <laughs> 자, 오늘도 맨발 걷기 저 따라 가보시죠. <laughs> 토요일 오후에는 한가합니다. 저는 이따가 오후에 맨발 걷기 끝나고 우리 딸 수학학원에서 돌아오면 사우나 찜질방 가기로 했습니다. 우리 딸이 이번 주에 강행군을 좀 했거든요. 스키 가고 뭐하고 뭐하고 해서 그냥 몸이 조금 많이, 근육이 많이 굳어 있을 것 같아서 풀어주러 찜질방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. 아, 이쪽 이 길 너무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아, 제가 어제 맨발 걷기 하면서 이제 날씨가 평상시보다는 조금 더 기온이 올랐잖아요. 지금은 영상 3도인데 어제랑 비슷한 기온이긴 합니다만 오늘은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. 근데 어제는 바람 한 점 없어서 맨발 걷기를 하면 엄청 덥더라고요. 그래서 옷을 다 벗고 이제 잠바 같은 거 벗고 맨발 걷기를 조금 하다가 땀이 식으니까 다시 옷을 입게 됐는데, 그렇게 해서 집으로 가가지고 있는데 머리가 너무 아팠습니다. 약간 생머리가 아프듯이 아파가지고 이거 왜 이러지?
알고 봤더니 제가 맨발 걷기 어제 너무 좀 안일하게 했어요. 산에서 절대 옷을 벗으면 안 됩니다. 덥다고 옷을 벗었다가는 한기가 몸에 들어서 큰일 날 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. 특히 지금 같은 영하권의 날씨에서는 땀이 나도 몸의 체온을 계속 유지해 줘야 되니까 기존의 옷을 절대 벗어서 땀을 식히면 안 되겠다. 또 어제 그런 경험을 했네요. 어제 저 깜짝 놀랐어요. 왜 집에서 이렇게, 그렇다고 감기 걸린 건 아닌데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? 이제 그랬었거든요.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어제 제가 막 잠바랑 다 벗어 제꼈었잖아요. 초반에 덥다고. 근데 그 이후에는 아무리 제가 맨발 걷기와 통나무 밟기를 열심히 해도 땀은 안 나요. 계속 춥기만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잘못 걸렸다. 이제 딱 집에 가서 침대에 누워있는 순간 아, 맨발 걷기 이거 너무 차갑게 했구나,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마 많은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미련하게 행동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, 혹시라도 맨발 걷기 초보분들은 땀난다고 막 옷을 벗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제가 경험한 사례를 또 말씀드려 보게 되네요. 오늘은 바람이 불어서 체감 온도가 조금 있으니까 햇볕이 많이 내려쬐는 그런 따뜻한 곳에 가서 그쪽으로 이동해서 맨발 걷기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 오후에 한가해요. 그래서 최대한 맨발 걷기 하는데 집중해서 오랫동안 할 거예요. 2시간 넘게 할 겁니다. <laughs> 이렇게 벌써 2시간 넘게 할 수 있다, 그렇게 생각하니까 좋아요. 뭔가를 내 몸에 더 좋은 것을 집어 넣을 수 있다, 나쁜 것은 빼낼 수 있다, 그런 생각을 하니까 절로 흥이 납니다. <laughs> 자, 저는 맨발 걷기 26일차, 전체 횟수로는 95일차 오늘 성공했습니다. 내일 27일차, 전체 횟수로 96일차에 또 우리 선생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